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중심과 질서입니다. 민수기 이 장은 진영 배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진영을 네 그룹으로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막은 그 가운데 두라고 하십니다. 유다를 중심으로 잇사갈과 스불론이 성막의 동쪽에, 르우벤을 중심으로 시므온과 갓이 성막의 남쪽에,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므낫세와 베냐민이 성막의 서쪽에, 그리고 단을 중심으로 아셀과 납달리가 성막의 북쪽에 진을 치고 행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진영 배치 한가운데는 레위 지파로 성막을 보호하며 함께 지내도록 하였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든 것을 질서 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전도자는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권합니다. 그것도 금방 나이가 들고 죽기 때문에 빨리 이런 신앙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복잡하게 만드는데 쓸데없는 열심을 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유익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잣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입니다. 본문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들을 노래합니다. 다윗은 악인의 특징을 묘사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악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늘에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움이 있고 인자하심이 있고 온갖 복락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사람은 이런 은혜를 알기에 하나님 중심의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구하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며 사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은 오네시모를 위한 간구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종이었던 그가 도망을 쳤다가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만난 오네시모를 영적인 아들로 부릅니다. 그리고 자신과 오네시모가 복음을 위해 함께 일하게 해달라고 오네시모를 통해 빌레몬에게 허락을 구합니다.
바울의 질서 있는 신앙의 모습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바울은 복음을 빌미로 아무렇게나 일을 처리하지 않고 순리에 맞게 처리합니다. 이처럼 복음은 혼란을 만들지 않고 질서를 세웁니다. 또한 억지가 아니라 순종과 자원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중심, 복음 중심, 교회 중심의 인생은 오직 그리스도를 참으로 아는 자만이 실천할 수 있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 중 하나는 순적한 인생입니다. 이렇게 순적한 인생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함을 받은 인생입니다. 이런 인생에는 사람의 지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지혜는 순적한 인생을 막는 걸림돌이 되기 때문이죠. 오늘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질서대로 순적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지금까지 꼬꼬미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